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니, 우리 오늘 그림 그리면서 놀자.
좋아, 오늘은 그러면 음, 어떤 걸 그리지? 아, 바닷속에 사는 물고기를 그려보자.
좋아.
지니는 알록달록 예쁜 물고기 그려야지. 물고기 비늘도 뽀끔뽀끔. 이렇게 하면 지니 물고기가 완성! 꼬야는 꼬야는?
짜잔! 꼬야도 물고기 완성!
에? 이게 뭐야? 이게 물고기라고?
지니, 꼬야, 또 왜 싸우고 있는 거야?
강이 강이, 글쎄 내가 꼬야랑 물고기를 그림 그렸는데 이렇게 그렸지 뭐야? 이게 어떻게 물고기야?
어? 이런 물고기가
없어! 없다!
있다!
음, 있어.
예!
바로 갈치! 따다다다다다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꼬야가 간다 간다 슝슝슝
카카카 강이와 간다! 바다를 헤치면 출발!
어휴, 강이 신났네. 어? 아저씨 뭐 하세요?
어, 갈치 잡을 먹이를 준비하고 있단다. 먹이를 꼬치에 꿰어 놓아야 밤에 갈치를 잡을 수 있거든. 으차! 이제 얼른 갈치를 잡아볼까?
우와, 먹을 거다! 우와, 갈치가 올라와!
반짝반짝 은색이야. 아유, 눈부셔.
오, 갈치 진짜 길다!
꼿꼿하게 서서 헤엄쳐 위로 위로 쭉쭉 헤엄쳐
갈치! 갈치!
길쭉길쭉 날씬 반짝반짝 은색이다.
오!
팔딱팔딱 갈치가.
갈치!
짜잔, 갈치.
우와! 엄청 긴 물고기네.
그럼
강이, 그러면은 얼마나 긴지 한번 들어보자.
좋았어.
조심조심.
우와.
우와! 진짜 길어! 은색이 엄청 반짝반짝 빛이 나네.
응? 응?
오? 강이 여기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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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지느러미가 엄청 커! 이것 봐!
우와.
우와! 너무 신기하다. 슈!
오! 어? 그런데 여기에는 무시무시한 이빨이 있어.
뾰족뾰족해.
어이, 무서워. 그런데 물고기의 머리가 엄청 특이하네. 앞에가 뾰족해.
생긴 게 칼처럼 생겨서 칼치라고도 불렸대.
그렇구나. 슈.
그리고 배는 엄청 말랑말랑해.
말랑말랑. 강이, 그러면 오늘은 갈치를 가지고 어떤 요리를 만들 거야?
오늘은 노릇노릇하게 갈치를 구워줄게.
노릇노릇.
갈치를 맛있게 구워보자.
맛있게 구워보자. 자, 먼저 달궈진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쭉 하고 넣어준 다음 갈치를 넣어볼게요. 조심조심. 한 개 더. 오! 그 다음에 소금과 후추를 조금씩 뿌려줄게요. 우리 친구들은 기름이 튈 수 있으니 조심하도록 하세요. 잘 익었는지 한번 뒤집어 볼까? 오! 노릇노릇! 자, 반대쪽도. 이야! 우와! 너무 잘 익었다, 우리. 음, 맛있는 냄새. 다 익은 것 같으니까 어디 한번 접시에 꺼내볼까?
좋아, 좋아.
조심조심.
오.
슈. 와! 어? 그런데 강이, 우리 갈치 이것만 먹는 거야?
아니, 밥이랑 같이 먹지. 근데 또 준비한 게 있어.
응?
등장!
등장?
짠! 이렇게 강이가 여러 가지의 재료를 준비했는데 각각 세 개씩 뽑을 수 있다고.
세 개씩?
먼저 하기 가위바위보!
Yes! 하나, 둘, 셋!
제발 꽝 나와라!
제발!
꽝! 꽝! 아! 오!
우와!
간장!
간장!
우와!
간장 찍어 먹으면 맛있지!
엄청 맛있지? 이번에는 강이 차례. 하나, 둘, 셋.
오, 김도 있네. 치즈도 있고. 치즈도 맛있겠다.
난 일단 밥! 제발 밥! 밥!
꽝!
안 돼!
이번엔 지니 차례. 얍!
자, 과연 소금?
소금 간장?
오, 괜찮아. 여기서 너는 밥이 나오면 최고야.
자, 이제 강이.
제발 밥 나와라. 제발. 설마 또 꽝이 나오진 않겠지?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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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오, 당근, 당근 좋네. 당근.
오! 다행히 방울토마토! 자, 이제 마지막 지니.
마지막 지니는 밥이 나왔으면 좋겠으니까 밥에다 넣고 돌려!
와.
간장!
소금!
소금 간장?
당근! <laughs> 잠깐, 조합이 갈치에 간장에 소금에 당근.
이게 무엇이죠?
마지막. 돌려라! 제발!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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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밥! 밥이다! 예! 미밥! 그럼 지금부터 강이와 지니가 뽑은 재료를 이용해서 갈치를 멋지게 꾸며볼게요.
꾸미기 시작!
시작! 지니! 근데 머리를 어떻게 꾸며줄 거야?
몰라. 지니 이거 어떻게 꾸며?
그러면 갈치로 이행시. 이행시? 어? 이행시? 갈!
갈수록 강이가 <laughs>
치사해진다고? <laughs> 좋았어. 자, 약속은 약속이니까.
고마워 강이.
제가 이거 삼각형을 만들어줘야 되지.
이거 어떻게 꾸미지? 일단 머리는 지니도 머리를 삼각형으로 만들어야겠어. 지느러미. 마지막으로 소금을 샤샤샥 뿌려주면 완성! 우와, 알록달록 엄청 예쁘다.
짠! 강이도 완성!
우와, 예쁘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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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노릇노릇 갈치구이 완성!
강이 강이 내가 갈치살을 엄청 잘 바른다.
오, 그럼 한번 보여줘.
그래. 먼저 이렇게 옆에 부분을 떼내어주고 돌려서 반대쪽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에 엄청 무시무시한 가시가 있다고. 생선을 먹을 때는 가시를 꼭 조심해야 해. 가운데 뼈를 중심으로 살을 발라주면 짜잔! 이것 봐!
오, 살 진짜 많다.
짜잔!
우와! 강이가 훨씬 잘했다.
그럼 그럼.
강이 이것 봐! 살 안에는 이렇게 무시무시한 뼈가 있었어.
방울토마토. 그럼 엄청, <gasps> 엄청 크다. 길쭉길쭉하고 날카로워.
음, 조심조심. 꼬야님.
아, 암냠냠냠냠.
음. 음.
살이 너무 부드러워.
이번에는 숟가락 위에다가
밥을 올려놓고.
그렇지. 오이도 올려주고.
갈치의 살을 이만큼이나 올려서.
음.
너무 맛있어.
지니 갈치 엄청 잘 먹는다.
오, 배불러.
오늘도 갈치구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최고.